어이 아들. 유진아, 옷 입을까? 임유진, 임유진, 이만 꺼, 안 꺼? 응, 찐빵이 언니다. 찐빵. 음, 옷 입자 우리. 양말? 응, 잠바도 입을 거고 옷도 입을 거야. 다 입을 거야, 유진아. 안 돼, 이거 신자. 유진이는 준비를 완료했습니다. 지금 나가기 조금 일러가지고 지금 제가 좀 민기적거리고 있어요. 답답해? 단추 풀어줄까? 알았어, 단추 풀어줄게. 일로와. 아니야, 그건 입고 있어. 그건 입고 있자. 알았어, 유진이도 잠바 입고 나가자. 갑시다, 임유진. 유진이 잘 갔다 와. 잘 갔다 와. 음.
아, 얘 다 먹고 호빵 다 뺏어 먹을 것 같은데.
알았어, 들어갈게. 유진이 잘 있었어? 음. 엄마 갈게. 음. 귀여워. 입에 넣지 마. 거기는 안 붙어. 여기에만 붙어. 여기에만. 우와.
기린, 어, 기린 다리네. 기린 얼굴은 어디 있을까? 음.
아, 진짜 잘 가져온다. 어린이집에도 이런 어린...
저 위에는 못 써. <laughs> 이제 버스 어딨어, 버스? 엄마 말 들리지 않아. 이게 뭐야? 구급차! 삐뽀 삐뽀 구급차. 방이 이러니까 너무
노란색 어디 있어? 노란색. 유진이 노란색.
발만 들어가 있었어. 아, 치킨이에요. 엄마 치킨 먹을 거예요.
음, 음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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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유진아, 옷 입자. 바지 입을까? 유진아, 안고 어디 있어요, 안고?
아가.
와, 너 지금 그걸. 토끼! 가자, 어린이집! 안녕! 엄마 갈 거예요. <laughs>
같이 뛰자. 우와. <laughs>
오. 우. 우. 예! Twinkle, twinkle, little star. 음. 좀 이따가 사료 넣어서. 음. 유진아. 아, 이 아침 정신없는 와중에 유진이는 큰일을 봐가지고 오늘 유진이가 아침 늦게 일어나준 덕분에 지각을 하는. 유진아, 얼른 가자. 우유는 이따 먹을까? 어린이집 가자. 깡총! 깡총! 엄마는 엄마 코 어딨어? 엄마 코? 그건 유진이 코. 엄마 코. 엄마 코. 유진이 엄마 귀. 엄마 귀 없어? 유진이 귀. 엄마 귀. 엄마 눈. 그건 유진이 눈. 엄마 눈 어딨어? 엄마 눈. 유진, 엄마 코. 유진이 귀. 엄마 귀. 음. 꼭. 우유 어딨어? 우유. 우. 우유. 우유. 우, 우유.
옷, 뭐, 양말 뭐 신을, 어, 모자 이거 신을 쓸 거야. 아니야.
그것이?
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
<laughs> 또 벗어?
이거 맞아?
지금 들고 있는 거 신겨달라는 것 같은데? 계속 그거만 들고 있는데? 원래 옷 입히기 이렇게 힘들어?
어, 요즘.
찐빵이 계속 카메라로 들이대.
음. 꼭 이렇게 매달려야 해? 어느 날 내가 나무에서 쿵 떨어졌어. 행복한 코끼리가 되었답니다.
천장? 어?
저도 아빠, 엄마, 어, 엄마.
음, 엄마 운전 중. 음.
우와, 유진이 높은 데 올라갔네. 우와. 응, 응.
유진이 좋아?
근데 유진이가 너무 좋아하니까 어? 기분 좋다.
이, 이, 두, 어,
감상 얘기하고 있는 거야?
어,
어.
오늘 수업 어땠다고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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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완전 좋았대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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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얘 키튼 사료 많이 먹어서 물 마실 수도 있어.
짜서?
여튼 건사료를 많이 먹으니까.
아, 맞네.
예전보다 지금 건사료 먹는 양 확실히 늘었잖아, 호빵이.
응, 그래 살쪘잖아.
음. 임유진을 짐보리 등록한 이유. 진짜 온갖 곳에 다 올라오고 그걸 왜 거기다가 넣는 거야, 유진아. 유진이 머리 자르러 갈 거지? 유진이 바가지 머리를 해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<laughs> 바가지 머리를 할 수 없는 아이라서 그냥 깔끔하게 잘라주려고요. 엄마 바가지 머리 포기했어. 엄마 약간 바가지 머리 하는 약간 로망 있었는데. 알림장 사진에서 맨날 유진이만 떡져 있어. 신발 벗겨줘?
벗겨달래. 껴줘. 어차피 위에 있잖아.
신발 쫙 벗었어? 양말도 벗을 거야?
던졌어.
벗어봐.
언니 이거 니트 살짝 올려.
짧게 할게요. 네.
어, 뭐야? 뭐야?
<laughs> 이 정도면 되겠지, 오빠?
음.
너무 예쁘다, 우리 애기 머리 가방이. 턱받이는?
응?
턱받이.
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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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.
예쁜 짓. 예쁜 짓. 사랑해요.